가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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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오. 정량보다 많이 리액션 해드렸습니다. 원래 이 정도까지는 잘 안 해드리는데 정량보다 많이 리액션 해드렸습니다, 고객님. 예. 가오 가오. 덥지 않아요, 덥지 않아요. 진짜 전혀 안 더워. 와, 세 명이 다 있네, 어찌. 좋았고요. 좋아. 나 아니야. 잘 가시고. 아이고. 올라간다. 안 올라간다. 꿀에 가나? 칼지 아무도 없네. 지금 구해야 되겠다. 지금 발견해가지고 막 가음 지르는 거거든? 이러면서 막. 가시고요. 닉네임이 재미있거나 노래 제목이면 더 좋은 것 같네요. 만간으로 바꿔야겠어요. <laughs> 조만간 바꿔야겠다는 이야기입니다. <laughs> 나는 망간으로 바꾼다길래 망간이 뭔 뜻이지? 이러면서 약간 생각하고 있었어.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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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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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아니, 씨발, 뭐세요? 왜 이렇게 잘하세요?
Nope.
와, 이렇게 땡긴다고? 차 안 넘어가고? 실화야? 개쩌네. 와, 거의 거는 거 그냥 던지네, 갈고리에다가. 오케이. 망가라. 저. 3불 너스라니 끝장을 내겠다 뜻이야. 지금. 키자마자 바로 가죠? 미친 너스. 와, 너스 개 잘한다. 시간 없네. 시간이 없네. 시간이 없어. 뭘 할 시간이. 구하기만 하니까 시간이 없어. 케이드 지금 걸리면 죽거든요, 이제? 아니, 이게 맞는다고! 진짜 말이 안 돼. 아이씨.
Nope.
아! 아쉽다. 애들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치료도 못 하고 있잖아. <laughs> 근데 여러분 개웃기다. 내가 아까 3불 할 때는 야, 개 잘한다고 개 잘한다고 하더니 내가 생존자 하니까 3불 로스 개사기라고 너프하래. <laughs>
Nope.
워워워워워. 아, 이쪽으로 빠져왔어. 와, 뭐야, 컨트롤. 컨트롤 뭐야, 뭐야. 아, 컨트롤 뭐야, 이쪽으로 빠져왔어.
Nope.
아씨. 와, 나 씨. 오우씨. 심리전 해줬고요. 제가 발전기를 돌려줘서 다행이다. 제가 걸린 것 같은데 내 생각엔? Oh my god. 나머지라고 할 게 없어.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. Oh my god.
Oh my God! 다시 갑니다. 저 친구가 죽을 때까지 계속 살려. 지옥에서 온 메르. <gasps>
Nope.
어딘지 알았다. 개구 어딘지 난 안다. 하... 오케이. 한 번 더 기회. 오케이. <laughs> 야, 이게 뭐야, 이게! 야, 이게 뭐야. <laughs> 야, 이게 뭐야, 이게! 뭔 게임이야, 이거! <laughs> 아, 돌아버리겠네. 또 가야 돼? 너스 화났다. 빡쳐서 그냥 건다. <laughs> 우! 빠이빠이! 감사합니다, 너스님. 수고하셨어요.